같은 경우에는 에이전트 카타르와 피해 눈물을 비교를 했을 때 데미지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경우는 8 에이전트 카타르 그리고 4tier까지 tier up을 끝까지 했습니다. 저는 피해 소닉신과 더불어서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지 4가 있고 힘이 있기 때문에, 근데 투지는 허수아비를 칠 때는 허수아비가 방어가 0으로 알고 있어요. 영향이 없습니다. 요거와 지금 비교를 할 거에 피해 눈물 가성비가 보면 이거는 블레이드가 떴기 때문에 조금 더 데미지가 더 나올 수 있네요. 요거라서 데미지가 좀 비슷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격 자체가 싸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소켓 뚫는데 거의 5천만원 이상의 제니가 필요해서, 혈루는 그렇지가 않죠. 혈루는 정말 쌉니다. 혈루는 정말 싸고 지금 한 50만 제니 하나요. 6개만 있으면 투소켓이 나와요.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요거는 한 7% 정도 이득이 있다라는 거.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택이 붙었고 힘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에이전트 카타르를 했을 때는 제가 요거를 누르고 치도까지 누르는 상태에서 5157이 나옵니다. 5157이 나오고, 요거가 때렸을 때 한번 볼게요. 1 <laughs> 요거는 잠시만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128, 12, 298, 128, 298. 잠시만요. 128, 298. 요렇게 하고 딜을 보셨죠? 이 상태에서 피해 눈물을 끼게 되면 딜이 얼마나 되나? 이 상태에서 똑같이 이거 쓰고 지도까지 쓰고, 그리고 보게 되면 5091입니다. 5091인 상태에서 때려보겠습니다. 128137입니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거를 보고 내가 뭘 생각을 했냐면, 이게 물론 2업 때문에 차이가 줄어든 거예요. 요거 때문에 지금 어택 차이가 나도 지금 물리피해 증가와 블레이드 요거 때문에 차이가 줄어든 겁니다. 무슨 생각을 했냐면 혈루 투지 4가 있으면 그냥 혈루를 샀을 거예요. 저는 소닉 신이니까. 근데 보게 되면 에이전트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크리 신으로도 보여드릴 수가 있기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깡공이 조금 괜찮아서 이게 투지 4를 또 구할 수가 없었고, 요거는 매물이 있었기에 만약에 혈루가 투지 4가 있었다라고 하면 요거까지는 장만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소켓을 뚫는데 비용이 비싸요. 그것만 없다라고 하면 에이전트를 하겠지만, 요거는 소켓 뚫는 비용이 너무 싸기 때문에, 이게 5tier랑 4tier랑 비교한다고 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거는 끝까지, 이 둘 다 끝까지 올린 겁니다. 요렇게 비교가 된다라는 거. 다만 여기에서 특수 옵션이 있으니까 요거는 감안을 하고 보셔야 돼요.
하지만 가성비로 따지게 되면 혈루가 소닉을 칠 때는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